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친구 치리스입니다. 우수에 젖은 빗물이라는 게임이에요. 도깨비불이 온다. 아가씨는 그렇게 말씀하셨다. 그건 늪의 소중한 하루살이를 태운다. 급히 회수해야 한다. 상류라면 도깨비불도 쫓아오지 못할 터. 벌레장을 쥔 나의 등 뒤로 아가씨의 독백이 들렸다. 아무 일도 없으면 좋을 텐데. 응? 30마리의 하루살이를 모아서 냇가로 가자? 하루살이? 뭐야? 아, 이거야? 일단 뭐 가겠습니다. 세이브 자유롭게 되는 것 같고요. 기록. 기록! 저걸로 하면 저장되는 거야? 아, 잠깐만. 이게 나는 기록이 세이브인 줄 알았더니 그게 아니네? 헷갈리게 돼 있어가지고. 수영 금지. 수영하기 싫어요, 저기. 6마리, 7마리. 일단 이거를 다 모아야 되는 것 같은데. 야, 맵 아주 곳곳에 다 그냥 있구나, 이게. 아호. 저기도? 응? 갈라고 하는데 못 가. 잠깐, 10마리. 여기로 내려가고 싶은데 뭔가에 밀려가지고 지금 못 가거든요, 지금? 일단 여기로 한번 쭉 한번 가보자. 10, 11, 12. 러시아로 다리를 빠져나왔다. 냇가까지 금방이다? 아무것도 없네? 들어가고 싶은데 들어갈 방법이 없어. 일단 한번 내려가 볼게요. 됐다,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저거를 잡고 싶었는데 말이야. 또 뭐 다른 건 없나? 다 뒤져보고 갈게요. 끝까지. 저기 나와있다. 저 녀석. 여기, 이 녀석. 그치. 아래로 내려가는 거는 별로 관심 없어요. 그냥 얘들 그냥 잡는 게 목적이니까요. 이건 뭐지? 보고 싶다. 못 본다. 내려갈 수가 없으니까. 할아버지! 아직도 하루살이를 찾고 있나요? 소녀는 나비의 날개가루가 묻은 소매로 물었다. 그다지 당신과 다르게 만사가 말하는 대로 되지 않네요. 그 손에는 갸냘프지만 아직 살아있는 하루살이가 있었다. 하루살이 3마리를 떠넘겼다. 나한테? 에이, 감사합니다. 어쨌든 이게 뭔지 모르겠지만, 오, 날아서 도망갔어. 더 갈 데는 없군요. 하루살이를 모으자. 올라갈 수가 없네.
여기는? 별로 없네요. 이전 맵으로 내려가야 될 것 같아. 그냥. 저 아래쪽에 자꾸 내가 하는 행동에 따라 가지고 자꾸 무슨 말이 뜨는데 얜 뭐야? 에? 아무것도 아니야? 이게 어디로 내려가지? 일단 여기. 꽤 비가 강해졌다. 21마리. 멧돼지가 물을 마시고 있다. 여기도. 이거 그냥 이렇게 돌아다니는 게임이에요. 사실 뭐 별게 있는 건 아니고요. 보니까 그렇대. 여기는 더 없구나. 자, 일단 21마리까지 모았는데, 그러고 이제 여기 아래로 내려가야 될 것 같은데. 22마리, 23마리. 여기 가볼까? 아하, 여기 있구나. 24마리. 당신은 이 늪을 벗어나고 싶지 않으신가요? 소녀는 궁금하다는 듯한 표정을 지었다. 오히려 자기들이 늪에 갇혀있는 듯 말이다. 당신을 위해 망설이는 난 너무 슬픈 나머지 피눈물을 흘렸습니다. 그 눈물에 젖은 단풍잎이 얼마나 깊은 빨간색인지 당신이 알아주셨으면 합니다. 그건 일본시였다. 난 뭐라 해야 할지 모르겠다. 아가씨라면 아주 쉽게 해석했겠지? 결국 애석하게도 무식하다는 답변밖에 없었다. 저도 알고 있는 걸 말할 뿐이지만요. 아가씨 뒤치다꺼리하는 여자라고만 생각하면 오산이에요. 어느새 30마리 다 모은 것 같은데? 조금만 있으면? 이거 맵에 있는 하루살이 다 안 잡아도 이거 진행되나 보구나, 이거 이벤트 이거. 아이에게 손을 떼지 마십시오. 맵에 있는 하루살이가 30마리가 넘네요, 이게. 얼핏 봐도. 내려가고 싶은데 못 내려가. 돌아갈게요. 이거 리스폰 되나 혹시? 그건 아닌 것 같은데? 야, 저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난 내려가고 싶은데 못 내려가! 아이 참. 다른 곳에서 하루살이를 찾아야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어디? 저기는 건너갈 수도 없는데? 저기 말고 딴 데 한번 가보자. 딴 데. 아, 여기도 길이 있구나. 29마리. 응? 늪의 공주는 어디 있느냐? 여우 가면을 쓴 남자가 물었다. 글쎄요. 어디 계실까요? 두꺼비의 꼭두각시 주제. 그는 눈앞에서 나는 하루살이를 한 마리 찢어 죽이곤 그 자리를 떠났다. 뭐야?
오히려 내가 가지고 있는 하루살이 뺏어간 거 아니야, 오히려? 저거는? 비가 세게 내린다. 아가씨가 냇가에 계실지도 모른다. 31마리. 금빛 들판에는 예쁜 개구리의 목소리가 들린다. 소녀는 멍하니 서 있었다. 다가갈 생각은 없었지만 그이는 눈치챘다. 당신은 아직 예전 일을 기억하고 있나요? 저는 아직도 기억하고 있습니다. 라고 말하시겠죠? 뭔가 이상한 말이었다. 예전 일이란 그런 거다. 뭐였죠? 그럼 잊었단 거네요. 소녀는 기쁜 듯한 표정을 지었다. 드리겠습니다. 필요 없어 임마. 이거 아무래도 얘들이 이야기를 하는데 이야기의 순서가 아무래도 좀 되게 바뀌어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뒤죽박죽으로 순서대로 나오는 게 아니라. 부처님이 내려와 연꽃을 키우자 공주가 됐다? 뭔 소리야 갑자기 또. 그리고 지금 이게 세이브를 하니까, 아, 왜 자꾸 이걸 보지? 자꾸 이거 기록이라고 돼 있으니까 여기가 세이브인 줄 알아. 기모노를 입은 여성이라고 돼 있어요. 이거는 지금 내가 움직이고 있는 이 캐릭터를 말하는 걸 텐데, 그럼 이게 나중에 바뀐다는 건가? 조작하는 캐릭터가? 뭐 일단 그거는 해보면 알겠지. 내과로 가자. 상류에는 아가씨가 와 계셨다. 나는 벌레장을 열었다. 모았던 하루살이가 한 번에 퍼졌다. 비가 내림으로써 도깨비불은 사라진다. 그때까지 잠시 여기에 숨자. 응? 다시 늪으로. 만월이 차오르는 밤, 늪에 도깨비불이 나타난다. 그날 주민들의 눈길을 끈 것은 기모노를 입은 여성의 덧없는 뒷모습. 이거는 아까 했던 그 내용이잖아요. 이게 아니라 츠보 쇼조쿠를 입은 아가씨의 목소리였다? 만약에 기모노를 가면은, 아, 그냥 이거네. 그냥 이거네. 그래, 그치. 예상대로. 이게 어느 일본 시인데 일본 시의 구절을 내가 뒤에 완성을 시켜야 되는 것 같아요.
도깨비불이 올 때에 뱀도 온다. 이 기회를 놓칠 그 녀석들이 아니다. 나는 평소처럼 내쫓을 뿐 이 늪은 절대 넘겨주지 않으리. 도깨비불을 없앤다. 우리는 사당에서 기우제 기도를 드리자. 그럼 그 녀석들의 발도 묶인다. 발도 없는 놈들이. 세 곳의 사당에서 기우제를 지내야 한다. 기우제? 태워라. 하루살이를 태워라. 이거 왠지 일본 전통문화하고 관련이 있는 그런 내용 같은데, 게임이. 그래서 우리나라 정서에는 왠지 좀 안 맞을 수도 있는 것 같아요, 이게 보니까. 사당. 사당으로 가자. 응? 못 읽어? 저 원래 읽었지 않나? 신사 옆에 낯이 익은 뱀이 있었다. 오랜만이네, 뱀. 도깨비불이 왔으니 너도 올 거라 생각했어. 여전히 두꺼비 공주답네. 떠나게, 떠나. 여긴 우리 땅이야. 연꽃잎은 탁한 물 안에 살며 예쁜 마음을 갖고 있지. 하지만 잎에 앉은 이슬을 보여주며 이목을 속이는 건 어떠하리. 연꽃잎은 단지 있을 뿐이라네. 이윽고 그는 어딘가로 사라졌다. 띵. 저 늪에 도깨비불이 나타난 게 몇 번째일까? 얼마 전인가 100년은 된 것 같은 기분이 든다. 몇 년 전에 왔는지 잊었다. 완전히 늪과 친해진 것 같다. 하루살이를 쫓는 사람이야말로 신뢰할 만하지. 언제까지나 있으면 좋으련만. 그곳이 수상하더라도 발을 들이고 싶구나? 그곳? 어딘데? 위로 올라갈 수 있나요 이거? 신앙심이 부족하다. <laughs> 신앙심이 부족해? 아직 못 올라가? 아이 참. 사당의 기도를 다 드려야 되니까요. 세 군데. 일단 여기 찾았고. 야, 니들 내가 어디 가야 되는지 알고 있니? 두꺼비가 많으면 시끄럽고 뱀이 많으면 위험하다. 뭔 소리야? 에? 여기 들어갈 수 있는 거였어? 오! 도깨비불이 말할 때도 있으나 묵묵부답일 때도 있다. 이번에 나타난 도깨비불은 말한다. 시끄럽구만. 어서 비가 내려서 사라졌으면. 아, 그래. 이게 캐릭터에 따라서 역할이 달라 지금 이게. 아까 저 장소 못 갔던 것 같은데? 저거. 요거는 뭐 얘는 뭐 읽을 수가 없고. 아, 이거구나. 이거야. 이렇게 해서 비를 내리게 하자 도깨비불을 사라지게 한다. 계속해온 건 아니지만 몹시 하기 싫은 건 왜일까? 사당 세 군데 찾았잖아 그러면.
이제 신앙심은 충분한 거 아니야, 이제? 그쵸? 이제 갈 수 있죠, 이제? 자, 위로 올라가 보자. 이게 장소를 방황하는 게임이라고 얘기는 들었는데, 이런 종류일 줄은 몰랐네. 뭔가 약간 옛날 일본 문화가 진짜 녹아있는 그런 게임이라 가지고 나는 그렇게 잘 이해하기는 힘들어, 나는 솔직히 말하면 이게. 그 모습을 발견하자 마음이 놓였다. 아가씨 어서오세요. 요시는 벌레장을 둘러봤다. 그 안에 하루살이가 많이 갇혀있었다. 이번엔 견뎠다. 그곳이 수상하더라도 발을 들이고 싶구나. 비는 계속 주룩주룩 내리고 있었다. 늪으로 주민들의 눈을 끈 것은 그 다음엔 교복 차림의 남자? 그 녀석들의 목소리는 귀에 거슬릴 정도로 익어서 잊히지 않는다. 아마미츠님을 찬양하라. 우리는 그 미움에서 해방한 아마미츠님을 찬양하라. 그 수면 아래엔 아름다운 모재가 묻혀있었다. 세 곳의 사당을 되돌린다. 그리고 냇가에 있는 늪의 공주를 풀어준다. 빨리 돈 넘겨. 글을 못 읽네. 이게 아까 그 뱀이 했던 거를 다시 되돌리라는 말인가? 그런 내용 같은데? 일단 아까랑 아예 맵이 달라요. 아까랑 아예 이번엔. 어차피 글은 못 읽으니까 그냥 읽지 말아야겠다. 여자 망령을 봤다. 신사 안은 변함없이 어둡다. 마지막에 봤을 때와 변한 게 없다. 어서와, 카가세. 띵. 더 없나? 너구리, 늪을 풍족하게 해준다면 그 사람은 위대하다. 아, 이게 여기구나. 여기. 그 내가 절대 갈 수 없을 것 같던 거기. 아, 그럼 얘로는 반대편으로 못 넘어가겠네, 그러면. 효과 하나는 좋다. 그래, 그거 하나 맞아. 야, 얘가 이 길로 가는 거였구나. 잠깐, 아닌가? 여기? 그래, 여기가 내가 내려가고 싶었던 그 길 아니에요, 여기가. 근데 못 가잖. 근데 그동안은 못 갔었잖아요. 하지만 여길 와도 아니야. 예, 말하게 생긴 나무야. 어디로 가야 되는지 알려주지 않으려?
하지만 여긴 아니고. 어? 아! 아, 이게 이거야? 아. 그다음 도로 갑시다. 일단 저쪽에 사당이 있는데. 늪의 공주는 눈에 띄지 않았다. 이 신사에도 없다. 있는 건 환영뿐. 늪이 보여지는 저주. 우리에게 늪을 돌려줘. 알겠지? 땡. 출세한 이야기가 쓰여있다. 잘 먹고 잘 사세요. 이번엔 위쪽으로 틀겠습니다. 여전히 아무것도 없구만. 아, 뭔가 아름답다. 근데 내가 이거를 왼쪽에 저 햇빛 비치는 거를 그동안 의식하지 않고 있다가 지금이야 조금 의식했는데 뭔가 좀 되게 분위기가 몽환스럽고 되게 좀 좋아. 상류로 가야 해. 모든 건 끝났다. 늪이 저 세상의 것이라 하더라도 신사는 이 세상의 것이다. 너는 얌전히 신사의 당주를 따르는 게 좋을 것이다. 그래? 올라가? 이대로 올라가면 끝이야? 아가씨. 아가씨 정말 이대로 끝날 거라 생각하십니까? 어? 야, 그 뱀! 신사를 되돌린다. 그것은 신사를 더럽히는 주인의 힘을 없애는 것이다. 늪의 공주는 시녀와 함께 상류에서 궁지에 몰렸다. 요시, 너는 뒤로 빠져라. 발둘 곳이 없으니 나의 패배다. 아가씨! 늪에는 평화가 돌아왔다. 그리고 연꽃이 만개하기 시작한다. 아, 늪을 되찾았나 보다. 도깨비불은 떠났다. 늪에는 평화로운 시기가 돌아왔다. 이건 뱀인가 개구리인가? 그건 늪의 주인밖에 모른다. 끝? 끝? 그럴리가. 하나가 더 있는데. 너는 아빠를 닮았네 라며 아빠는 말한다. 그 늪은 위험하니까 조심해 라며 엄마는 자주 말씀하시곤 했다. 연꽃을 봐버렸느냐? 라며 주인은 물었다. 오면 안 된다 라고 말한 그 여성은 누구였지? 어? 적어도 30마리 하루살이를 죽이고 상류로 와라. 어, 이거 얘네? 내가 제일 처음에 만났던 걔잖아. 금순우. 하루살이 죽였다. 꺄! 날아간다. 죽였다. 2마리. 또 죽였다. 3마리. 수영금지. 하지만 난 헤엄칠래. 안 되니? 4마리.
다섯, 여섯, 일곱. 이거 뭐 금방 하겠는데? 여덟, 아홉. 그쵸, 금방 채울 것 같죠? 열, 11, 12, 13. 어? 아가씨! 하루살이 주세요. 수두룩하게 담긴 벌레장을 든 그녀가 말했다. 늪의 공주를 위해서? 네, 아가씨를 위해서요. 곤란하네요. 나도 윗분이 말씀하신 거라서요. 그런가요? 그럼 어쩔 수 없네요. 시점 바뀌었네. 이번엔 여기 까마귀 날아가겠지? 그치? 14, 15. 야, 말을 한번 걸어보자. 너구리가 호감을 보이고 있다. 아, 이제 너구리 얘기 못 알아듣네, 이제. 원래는 저 동물들의 얘기를 알아듣고 표지판을 못 읽었잖아요. 근데 이젠 아니네. 기증, 카야바 가게. 17. 야, 이거 뭐 30마리 채우는 게, 야, 의외로 많네, 이거. 생각보다. 난 금방 할 줄 알았는데? 아! 야, 놔두고 가지마! 제발 떠나지마! 오른쪽으로 갈게요. 18, 19, 됐다. 20, 10마리 남았어. 금빛 깔개 여우가 유유자적하게 걷고 있다. 또? 소녀는 멍하니 서 있었다. 다가갈 생각은 없었지만 그이는 눈치챘다. 당신은 아직 예전 일을 기억하고 있나요? 저는 아직도 기억하고 있습니다. 라고 말하시겠죠? 뭔가 이상한 말이었다. 예전 일이란 그런 거다. 뭐였죠? 그럼 잊었단 거네요. 소녀는 기쁜 듯한 표정을 지었다. 됐다. 21마리. 얼마 안 남았어. 22. 위령비. 누구를 위한 위령비가 저기 덩그러니 서있냐. 24. 25. 어우, 겨우 잡았네. 27? 세 마리 남았는데. 28. 아, 두 마리가 모자라. 갈라고 그랬는데. 29. 하나. 하나면 돼. 하나, 하나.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그치. 그치, 그치. 잘 와줬네. 그녀는 폭포 위에 있었다. 멍한 눈으로. 떨어질 생각이신가요? 이제 와서 떨어진 곳에서 그녀에겐 어떤 일이 일어날 리가 없지만, 하지만 떨어지는 걸 보고 싶지 않았다. 네. 풍덩하는 소리가 울려 퍼졌다. 이제 그녀는 거기에 없었다. 스폰지밥 만나러 갔구나.
여기로 갈게. 잡을 수 있나? 아, 여우 가면 네가 찾고 있던 연꽃이 이거? 주인은 연꽃 일부분을 가리켰다. 몇 번이나 봤던 얼굴, 몇 번이나 몇 번이나 사진 속에서 그녀는 처음 보는, 아니 두 번째 미소를 띄었다. 오면 안 돼. 그치만 데려가 버린다? 도깨비불은 떠났다. 늪에는 평화로운 시기가 돌아왔다. 이긴 건 뱀인가 개구리인가? 그건 늪의 주인밖에 모른다. 끝. 아까랑 똑같네요. 장지 뱀 소설. 장지 뱀 소설? 자, 추시는 뭐야? 아, 이거 오마케구나 이거. 연꽃. 옛날에 어느 곳에 청렴한 부부가 살고 있었습니다. 두 사람은 가난했지만 매일매일에 감사하며 행복하게 살았습니다. 하지만 단 하나 부부가 안타깝게 생각한 게 있었습니다. 아이가 없었다? 그래서 신사에 의지하자. 그리고 두 사람은 99일간 정진결제를 했습니다. 정진결제가 뭐예요? 그리고 100일째 이상한 꿈을 꿨는데 새하얀 연꽃이 빛나는 늪의 꿈입니다. 그리고 세상에 울려 퍼질 정도로 기합이 담은 소리가 들리고 그 연꽃을 손에 넣으려는 듯이 말합니다. 오늘은 번개를 동반한 호우였다. 가족들이 어제부터 대비했기에 괜찮겠지만 내일은 밭이 괜찮은지 확인하느라 바쁠 것이다. 아, 이거 아래쪽에 이게 글씨가 나와야 되는데 잘렸네? 이거 뭐 올려서 볼 수 있나? 올려서 볼 수 있구나 이거. 그래. 이 주변은 늪에서 도깨비불이 나오면 뇌우가 내린다. 도깨비불은 습기가 많으면 생기는 과학적 현상이라고 말하는데 그것도 일리가 있다. 하지만 오늘 새이생이라 나타난 건 조금 이상했다. 살아있었다면 오늘같이 맑은 날 환갑을 맞았겠지? 이것도 보자. 이게 정진 결제해가지고 별표 쳐있는 거 보니까 밑에 주석으로 설명이 있을 거예요. 그 다음날 부부는 근처 늪에서 갓난아이를 줍습니다. 그들은 꿈에서 본 구슬같이 아름다운 갓난아이에게 연꽃이라는 이름을 붙여 소중하게 키웠습니다. 고기와 자극이 있고 맛이 쓴 채소를 삼가고 행실을 바로하여 심신을 깨끗하게 하는 수행을 정진결제라고 하네요. 불교 용어인가 이거? 잘 모르겠네. 뱀과 개구리의 전투. 숲의 동물들은 들떴다. 마시기엔 너무 혼탁하고 건너기엔 발이 빠진다. 금싸라기 이삭을 보고 식욕에 끌려온 동물 수만큼 온다면 거기서 개구리만 유유자적하게 지내고 있다. 개구리와 뱀의 전쟁? 뱀과 개구리의 싸움은 100일간 지속됐다. 그리고 뱀은 개구리를 이겼다. 이렇게 옛날부터 이어진 토지전쟁은 사라졌다. 지금 있는 그 금빛의 뱀의 늪.
진짜 있는 소설 같아. 보니까. 내가 무엇하면 꼭 이런 것 같다. 혼인신 날에도 내리다니 너무 심술궂은 거 아니야? 하지만 거울이 젖는 건 싫어. 거울은 소중히 하렴이라고 아줌마도 할머니도 언제나 그렇게 말씀하셨는걸? 그러고 보니 상대의 이름은 뭐였지? 산 너머 지주의 아들로 형제가 7명 있다는 걸 기억하고 있어. 그치만 엄마에게 설득당했으니까 너무나 소중한 인연이라서 말이야. 언니도 시집갔고 4살 아래 그 아이는 아직 신부가 될 나이가 아니야. 그러니 내가 신부가 된다고 말씀하셨지. 남편을 잘 섬기면서라고 말이야. 너라면 괜찮다고? 근데 비가 그칠 생각을 안 하네. 다 봤다. 크레딧. 끝난 김에 들려서. 대화가 이어지는 게임을 만들고 싶다고 했다. 결국 처음부터 만들게 됐다. 맵을 걷는 게임에 전투가 필요없는 게임을 과거에 만들었지만 거기에 더 나아가 수수께끼 풀이도 없애봤다. 약수터와 육지를 반전시켜 걷게 하는 것도 재밌을 것 같다. 모아둔 음악 소스도 너무 쓰고 싶었다. 이야기는 일본 고전의 번안이 아닌 거의 원형을 따왔다고 해도 좋다. 그래도 너무 좋은 이야기다. 그래, 일본 이야기네 이게. 이게 잠깐, 늪으로 하면은 또 갈 수 있구나 이거. 그러니까 이게 뭐라고 그래야 돼. 나는 이거를 그냥 쭉 읽어봤는데, 그러니까 하나의 소설을 보는 느낌이다라는 것까지는 알겠어요. 그리고 무슨 뭐 늪 하나를 두고 막 뭐 뱀이랑 뭐 이렇게 뭐 서로 싸워가지고 뭐 늪을 뭐 차지하고 늪을 되찾고 뭐 그런 내용인 거는 대충 알겠는데, 정확히 막 가슴에 막 와닿고 막 그런 게 없어. 솔직히 말하면. 내가 한국인이라 그런가? 여러분들은 이거 잘 이해 가세요? 나는 잘 모르겠어. 근데 이거 하나는 확실해. 분위기는 좋네. 게임 분위기. 분위기 연출. 비 내리는 연출 뭐 그런 거 있잖아. 우수에 젖은 빗물이었습니다. 저는 다른 게임 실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